자, 문제 볼게요. 자, 여기는 테일러 정리와 관련된 내용이다. 자, 테일러 정리 나와 있고 문제에 나와 있죠. 자, 영을 포함하는 개구간 에이비를 생각을 하고, 자, f가 에이비에서 무한번 미분이 가능할 때 에프엔차 도함수를 에프엔으로 나타낸다라고 했고요. 자, n번째 n차 테일러 이제 다항식, 자, 얘를 이렇게 정의를 해주고 나머지 항, 자, 원래 함수에서 에프엔엑스를 빼준, 자, 알엔엑스, 자, 이 알엔엑스는 이렇게 계산이 되고, 자, 이러한 티엑스, 자, 영과 x 사이에 티엑스가 존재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에프엑스가 엘엔 일 플러스 x라고 할 때 에프엔엑스를 구하고 알엔엑스를 사용해서 균등 수렴함을 보이시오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일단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 자, 여기는 일단 엘엔 일 플러스 x라고 나와 있고요. 자, 미분을 해주면, 자, f prime x. 자, 여기는 이거 분의 일인데 거기는 일 플러스 x 전체에 대해서 마이너스 일로 표기가 가능하겠죠. 자, 두 번 미분을 해볼게요. 자, 두 번 미분을 해주게 되면은, 자, 얘가 밖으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그리고 일 플러스 x에 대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주게 되면은 세 번. 자, 미분해주면, 자, 여기는 앞으로 나오면 이가 되고 일 플러스 x에 대해서 여긴 마이너스 삼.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네 번 미분을 해주게 되면, 자, 여기는, 여기는 앞으로 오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이니까 삼 factorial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삼 factorial 일 플러스 x에 대해서 마이너스 네 제곱. 자, 이렇게 되니까, 자, 여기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 일반적으로 표현해주면, 자, n번째 미분을 해주게 됐을 때, 자, 여기는, 자, 사가 되면 사가 되고요. 여기는 삼 factorial. 자, 그리고 여기서는 두, 어, 세 번 해주면은 삼이 그대로고, 여기는 하나 작은 거. 여기는 이 factorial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는 이가 되면 이가 그대로고, 여기서는 하나 작은 일 factorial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지금 마이, 어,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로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부호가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여긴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이제 부호를 결정해 줘야 되는데, 지금 사가 되면 마이너스, 삼이 되면 이제 플러스. 자, 그러면 이제 그 여기를 그대로 해주는 게 아니라 플러스 일이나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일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형식을 맞춰서 마이너스 일로 표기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일 플러스 x에 대해서 전체의 마이너스 n. 자, 이렇게 표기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 n은 지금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예요. 자연수. 지금 자연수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자연수에 대해서는 성립을 하는데, 자, 영 번째는 성립하기가 조금 이상하죠? 자, 영 번째 해주면 여기서는 영 해주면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니까 그냥 정의 자체가 조금 안 되잖아요. factorial에서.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자연수에 대해서만 이제 생각을 해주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 에프엔엑스를 이렇게 정의를 해준다라고 했는데, 자, 이 케이번째 미분, 여기는 자연수를 생각해 줄 거니까 영은 따로 취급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에프엔엑스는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면, 자, 에프엔엑스.
자, 여기는 영만 따로 빼주면 지금 이렇게 계산이 될 거고요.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프케이번째 미분의 영을 대입하고 k factorial 그리고 xk. 자, 이렇게 되는 상태고요. 자, 에프 영은 계산해주면 여기 영 대입해주면 엘엔 일이니까 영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그냥 그대로 사라질 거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는 자, 이 값은 어차피 영이니까 없어질 거고, 자, 여기서 시그마, 여기서는 k는 일부터 n까지 자, k번째 영을 대입해주는데, 자, 여기 k, k, k를 대입을 해주고 영을 대입해주면 여기 일 플러스 영이니까 여기 그대로 사라지겠죠? 자, 영이 되고 k를 대입해준 값이 여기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 여기는 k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리고 k 마이너스 일 factorial. 자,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k factorial xk. 자, 그러면 자, 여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자, 여기 어, 약분이 되고 여기 k만 남겠죠. 자, k분의 마이너스 일에 k 마이너스 일 전체 x에 k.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에프엔엑스는 잘 구해졌고요. 자, 이제 균등 수렴함을 보여보도록 할게요. 자, 균등 수렴. 자, 균등 수렴은 보통 이 sup을 사용해서, sup norm을 사용해서 계산해 주죠. 자, 에프엔엑스에서 마이너스 에프엑스. 자, 여기에 값을 계산해 주는데, 자, 우리의 관심사는 x. 자, 범위가 영부터 일까지라고 했죠? 맞나요? 네, 영부터 일까지. 자, 영부터 일까지. 자, 이렇게 계산해 주도록 할게요. 영부터 일까지. 자, 그런데 지금 여기 두 개 차이가 알엔엑스라고 했으니까 절대값을 씌워주면은 알엔의 x가 되겠죠. 자, 여기서는 이제 알엔엑스가 될 텐데, 자, 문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읽어보면은, 보면, 자, 여기서는 영과 x 사이에 티엑스가 존재한다라고 했어요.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쓰면은 이 x는 모든 x가 아니라 영이 아닌 x에 대해서 이제 성립하는 거예요. 영과 영이면 그 두 개 사이에 어떤 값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영이 아닌 x에 대해서 이제 알엔엑스를 생각해 줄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영일 때는 좀 따로 취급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따로. 자, 일단 영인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는 지금 모든 x에 대해서 이 그 함수값의 차이의 절대값을 생각해 줘야 되는데, 일단 영일 때는 값이 뭐가 되나요? 지금 여기 f에 n에 영을 대입해주고 마이너스 f의 영. 자, 이렇게 계산해주게 되면요. 자, 여기서는 에프 영은 아까 영인 거 계산을 했었고요. 자, 에프엔에 영을 대입해주게 되면은, 자, 에프엔에 영을 대입해주면 지금 여기는 어때요? 여기도 영을 대입해주면 곱하면 영이고 sum을 해도 영이 되겠죠. 자, 여기도 영이고 영이니까 이 값은 정확하게 그냥 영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되죠? 자, 그러면 영이 아닌 경우에 어떻게 되나 생각을 해볼게요. 자, 만약에 x가 영이 아니면, 자, 이거인 경우를 생각해 볼 텐데, 자, 그러면 에프엔엑스.
마이너스 fx. 자, 여기에 절대값을 생각해 주고요. 자, 그러면 문제에 나온 것처럼 여기는 알엔엑스의 형태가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n 플러스 일 factorial. 자, 뭐 문제에도 나와 있고 기본적으로 암기를 해야 되는 공식이죠. 자, 여기는 f의 n 플러스 일의 tx 하고 여기선 x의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될 거예요. 되죠? 자, 이렇게 이거인 tx가 여기서는 지금 영과 일 사이에, 아, 영과 x 사이에 존재하겠죠. 영과 x 사이에 존재한다. 자, 이렇게 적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여기는 그대로 이제 계산해주게 되면요. n 플러스 일 factorial. 자, 되고 이거 분해. 자, 이걸 이쪽으로 옮겨줄게요. x에 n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자, f의 n 플러스 일에 tx. 자, 여기 n번째가 있으니까 n 플러스 일들을 다 집어넣고 tx를 대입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절대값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일에 뭐 n 거듭제곱, 얘는 생략을 해도 될 거고요. 자, 여기서 n factorial. 자, n자리 n 플러스 일을 대입하니까 n 팩토리얼이 되고, 자, 여기는 n 플러스 일 대입해서 분모로 떨궈주면은, 자, 여기는 나누기 일 플러스 tx. 자, 전체에 대해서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게 사라지고 여기는 지금 n 플러스 일만 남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 자, 여기는 절대값 x의 n 플러스 일이 되고, 자, 여기는 일 플러스 tx. 자, 여기 전체에 대해서 n 플러스 일 분의 일. 자, 이렇게 계산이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런데 tx는 어차피 양수가 되니까 양수가 사라지면, 분모가 작아지면 더 커지겠죠. 자, 그래서 이쪽은 사라지면 더 커지게 될 거고요. 자, x의 범위도 지금 영부터 일이니까 여기보다는 일이 더 크거나 같은 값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보다는 n 플러스 일이 분의 일. 자, 여기가 더 크거나 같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영이 아닐 때는 지금 이 값보다 이 값이 더 커지게 되는 거고요. 자, 영일 때는 어차피 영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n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값, 자, 여기 이 값은 영이건 영이 아니건 무조건 어떤 값을 가지건 간에 여기보다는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더 크거나 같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 집합에 대해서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상계가 되니까 숲, 상하는 더 작거나 같아지겠죠. 자, 여기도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고, 자, 이 값이 영으로 수렴하니까, 자, 여기는 절대값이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고요. 자, 영보다 수렴하면 이 값이 영으로 수렴하게 되겠죠, 숲놈이. 자, 그러므로 균등 수렴한다. 자, 그러므로 에프엔은 F에 균등 수렴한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영, 일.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이 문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